안녕하세요 여러분, 렛츠댄스 줌바의 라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소찬휘의 현명한 선택이라는 곡을 배워보실 건데요. 바로 음악 한번 맞춰보시고 배워보실까요? 그럼 몸과 마음이 즐거워지는 줌바의 세계로 다 함께 빠져보실까요? Let's go!
왜 나를 포기했는지 이젠 알았어. 정말 너보다 예전 그녀가 더 쉬웠겠지. 너를 그녀를 네가 정리했다고 말할 때 한 번쯤 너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길어 실패는 없었을 거야. 흔들리지 마, 너밖에 없어. 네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상상한다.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신속한 이별은 없잖아. 너만을 기다리는 인연은 아니야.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지 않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So boy, do you? So do it, do it, do it. Hey, so do it. 네 속에 그녀 사진을 봤을 때 한 번쯤 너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길어 실패는 없었을 거야. 미안해하며 돌려준다던 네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상상한다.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신속한 이별은 없잖아. 너만을 기다리는 인연은 아니야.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지 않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Yeah. So boy, do you? So boy, do it, do it, do it, do it, oh. Hey, do it, do it, oh.
잘 따라 해보셨나요? <laughs> 자, 바로 그럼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현명한 선택은 메렝게 장르로서 굉장히 쉬운 곡인데요. 제일 처음 전주가 나오면 쉬는 박자에 그냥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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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전주 부분 1, 2, 3, 4, 5, 6, 7, 2, 2, 3, 4, 5, 6, 7을 총 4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손은 편안하시게 1, 2, 3, 4 한 손으로 하셔도 되고 2, 2, 3, 4 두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혹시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다리를 하지 말고 손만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바로 음악 한번 맞춰볼까요? 잘 따라 하셨나요? 자, 전주 부분은 쉬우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기억하실 거는 무릎을 비트셔도 되고 골반을 흔드셔도 되고 상체만 흔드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1번 동작 보여드릴게요. 1, 2, 3, 5, 6, 7, 2, 2, 3, 5, 6, 7, 8. 총 이 동작을 4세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른발부터 옆으로 사이드 하시면서 손을 펼쳐서 니은자, 반대편 니은자, 한 번 더 니은, 한 번 더. 자, 그리고 몸을 살짝 틀어서 등을 보이면서 뒤쪽으로 밀어서 가주시고 손은 편안하게 펼치셔도 되고 주먹 쥐셔도 됩니다. 카운트에 맞춰서 해볼게요. 4, 3, 2, 1. 1, 2, 3, 5, 6, 7. 2, 2, 3, 5, 6, 7. 1, 3, 5, 7, 2, 2, 3, 5, 6, 7, 8. 쉬우시죠? 음악 한번 맞춰볼게요.
왜 나를 포기했는지 이젠 알았어. 정말 너보다 예전 더 쉬웠겠지. 너를 그녀를
잘 따라 하셨나요? 자, 방금 보셔서 알겠지만 간주 다음에도 1번 다음에도 쉬는 박자가 있어요. 그때는 편안하게 이렇게 하고 쉬어주시면 됩니다. 음악 맞춰서 한번 더 해볼게요.
왜 나를 포기했는지 이젠 알았어. 정말 너보다 예전 그녀가 더 쉬웠겠지. 너를 그녀를
2번 동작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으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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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찔러서 뒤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총 앞으로 가는 거 한 카운트, 뒤로 가는 거 한 카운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4, 3, 2, 1, 1, 2, 3, 5, 6, 7, 2, 2, 3, 4, 5, 6, 7, 8이에요. 자, 이 동작을 총 4번을 해주시는데요. 마지막 네 번째는 1, 2, 3, 4 하시고 머리 잡고 5, 6, 7, 8 돌려주시면 됩니다. 총 4세트 중에 3세트는 찌르기만, 마지막 세트는 머리까지. 음악 맞춰보실까요?
그녀를 네가 정리했다고 말할 때 한 번쯤 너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그런 실패는 없었을 거야. 흔들리지 마, 너밖에 없어. 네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상상한다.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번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고 머리 돌려주시면 됩니다. 바로 3번 동작 넘어가도록 할게요. 3번은 스텝 터치를 하면서 할 건데요. 1, 2, 3, 4, 5, 6, 7, 8, 2, 2, 3, 5, 6, 7, 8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스텝 터치 하시면서 손을 가슴 앞에서 위로, 가슴 앞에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오른쪽 골반 밀고 밀고 돌려서 다운해서 해주시고 다시 왼쪽으로 돌고 돌고 밑으로 다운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카운트 해볼게요. 4, 3, 2, 1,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3번 동작도 마찬가지로 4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신속한 이별은 없잖아. 너만을 기다리는 인연은 아냐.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잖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전주 1번, 2번, 3번 배워봤는데요. 다 배우신 거예요. <laughs> 쉬우시죠? 자, 3번 동작이 조금 어려우니까 한 번 더 반복해보고 순서 정리하고 전체적으로 해볼게요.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신속한 이별은 없잖아. 너만을 기다리는 인연은 아냐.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잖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laughs> 자, 오늘 현명한 선택의 순서는 전주 1번, 2번, 3번 그리고 다시 전주 1번, 2번, 3번 마무리 전주만 하면 끝이 납니다. 전주 1, 2, 3 전주 1, 2, 3 전주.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왜 나를 포기했는지 이젠 알았어. 정말 너보다 예전 그녀가 더 쉬웠겠지. 너를 그녀를 네가 정리했다고 말할 때 한 번쯤 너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길던 실패는 없었을 거야. 흔들리지 마, 너밖에 없어. 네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상상한다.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신속한 이별은 없잖아. 너만을 기다리는 인연은 아냐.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잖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Yeah. So boy, do you? So boy, do you? So do it, do it, oh, hey, so do it, oh. 네 속에 그녀 사진을 봤을 때 한 번쯤 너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길은 실패는 없었을 거야. 미안해하면 돌려준다던 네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상상한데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출석도 이별은 없잖아. 너만 기다리는 인연은 아니야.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지 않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Yeah. So boy, do you? So boy, do you? Do it, do it, do it, oh, hey,
자, 한 곡 다 잘 따라 하셨나요? 자, 한 곡 하시면서 혹시 느끼신 점 없으신가요? 2번 동작이 처음에 제가 4번을 반복한다고 알려드렸는데요. 2절에서는 2번 동작을 2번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1절에서는 4번, 2절에서는 2번. 기억하세요. 자, 오늘 현명한 선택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지금부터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10분 동안 저와 함께 달려보실게요. 준비되셨나요?
왜 나를 포기했는지 이젠 알았어. 정말 너보다 예전 그녀가 더 쉬웠겠지. 너를 그녀를 네가 정리했다고 말할 때 한 번쯤 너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길은 실패는 없었을 거야. 흔들리지 마, 너밖에 없어. 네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상상한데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신속한 이별은 없잖아. 너만 기다리는 인연은 아냐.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지 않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So boy, do you? So boy, do you? Do it, do it, do it all. Hey, do it, do it all. 미소 속에 그녀 사진을 봤을 때 한 번쯤 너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그런 실패는 없었을 거야. 미안해하며 돌려준다던 네 얘기 거짓말 나도 난 상상한데 나 몰래 지금껏 그녀를 만난 거야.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신속한 이별은 없잖아. 너만 기다리는 인연은 아냐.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지 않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So boy, do you? So boy, do you? Do it, do it, do it all. Hey, do it, do it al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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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elcome to Brasilia. La la la, welcome to Brasilia. And I say not my lay. What's up, Lindas? I'm here to say, just showing off this fabulosity, so get out my way. You gonna go up, gonna go down, diddy down, diddy ding ding down. And you can call me queen, but now it's universal. It's amazing how we bring some color. It's amazing, snatching all your dollars. Me and my sister getting crazy, getting fire. You just cannot get enough of that. Muito obrigada.
Don't call me mama if you got bills to pay. I'ma get this shit started with a glass of Chardonnay. This fantasy, we're the best, you gotta agree.
Brasilia.
If you like what you see, boy, you just let me know. I'm gonna get you more. 'Cause I know what I do, gonna play, gonna be giving all of me on the floor. We deliver. 'Cause it's Brasilia. It's amazing how we bring some color. It's amazing snatching all your dollar.
Me and my sister getting crazy, Arre Baba. You just cannot get enough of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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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call me mama if you got bills to pay. I'ma get this shit started with a glass of Chardonnay. It's fantasy. We're the best, you gotta agree. Brasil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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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silia.
Brasilia, la la la, welcome to Brasilia. India, welcome to Brazil, Brazil, Brasilia. La la la, welcome to Brasilia, India, India.
Yeah, oh, yeah, yeah, oh, yeah. Big Bang. 그대 참 좋았는데 말야, 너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때론 외롭고 슬퍼도 말야, 너와 같이 할 수만 있다면. Sing it 나나나 노래해 나나나 우리 이게 마지막이겠냐. 부디 또 만나고 싶으면.
때론 꽤 별난 일이 많아. 넌 나같이 못난 놈을 만나 다시 누군가 사랑할 수 있을까? 너 아니라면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 나 의식 없이 발길 흐름대로 가던 길, 날 화려히 비춰주던 네 빛 한 줄기, 그 전율이 느껴지는 예쁜 꽃길, 그곳에 너로 인해 설 수 있던 roly-poly toy.
떠나려거든 보내드리오리다. 님이 가시는 길에 꽃을 뿌리오리다. 아, 아. 그리워지면 돌아와줘요. 그때 또 다시 날 사랑해줘요.
이 꽃길 따라 잠시 쉬어가다가 yeah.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요.
그때 참 좋았는데 말야, 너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때론 외롭고 슬퍼도 말야, 너와 같이 할 수만 있다면.
Right.
많이 울기도 했지만 웃은 일도 많아. 내 머릿속 안에는 추억이 너무 많아. 이 또한 지나갈 테니까 이 다음에 만날 꽃이 피면.
Yeah. Yo, 1년 365 이 세상 하나뿐인 넌 내 음악의 모티브 날 일깨워주는 인 네 커다란 꽃밭에 기대어 막 떠오르던 가사말 아직도 참 생생해. 빠담빠담 너란 만개한 꽃의 색은 10만 개 무한대 거대한 울림 비발디의 사계 아직도 그대 내 맘에 담을 수 없는 그림 내 눈을 의심하지. You're my magical queen.
떠나려거든 보내드리오리다. 님이 가시는 길에 꽃을 뿌리오리다. 그리워지면 돌아와줘요. 그때도 다시 날 사랑해줘요. 이 꽃길 따라 잠시 쉬어가다가 yeah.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요. 꽃잎 따다 입을 맞추죠. 얼굴은 빨개지고 꽃길을 깔아 준비를 하죠. 그대가 오시는 길. 그리워지면 돌아와줘요. 그때도 다시 날 사랑해줘요. 이 꽃길 따라 잠시 쉬어가다가 yeah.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요. 꽃잎 따다 입을 맞추죠. 얼굴은 빨개지고 꽃길을 깔아 준비를 하죠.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요.
자, 10분 동안 저와 함께 잘 따라 하셨나요? 어때요? 땀이 조금 나시나요? <laughs> 자, 저는 오늘 여기서 물러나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렛츠 댄스 줌바로 다시 만나요. 안녕!